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여러분, 행복한 베들레헴교회 오늘 3부 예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귀한 보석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말한다 그러면 더 핑크스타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이 다이아몬드 가격이 얼마냐면 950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능력이 되어서 950억 주고 이 다이아몬드를 매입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너무 소중하니까 금고 안에 넣어두고 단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죽었다면 여러분이 더 핑크스타 다이아몬드가 그 사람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보석은 무엇이고 그 보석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의 더 핑크스타 다이아몬드만큼 우리에게 보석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자녀인 줄 믿습니다. 시편 127편 3절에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했습니다. 자녀를 출산하고 키우는 것은 인생의 가장 소중한 보석을 소유한 큰 사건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먼저 자녀가 없으신 분들, 또 싱글로 혼자 살아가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 축복하고 싶습니다. 영적으로 많은 자녀들을 출산하여서 잘 양육하여서 영적인 부모가 될 수 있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아들만 둘만 양육하는 줄 아는데 저희 아내는 영적으로 딸도 한 명 양육하고 있더라고요. 그 딸이 아프리카에 살고 있고 분쟁 지역에 있어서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만 컴패션이라는 단체를 통해서 10년 동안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5월달이 되어지면 후원금의 2배를 보내요. 어린이 그 달에 선물을 보낸다고. 여러분, 영적으로 사람을 양육하는 것도 가장 큰 축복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고 지켜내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고 결혼하고 출산하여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 자체가 매우 고귀한 일입니다. 자녀 양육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부모는 자녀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자녀들은 여호와의 기업이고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했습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데 기업 경영을 잘하면 복되지만 잘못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표현한다면 자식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인생의 숙제인데 이 숙제를 잘 하면 하나님께서 그에 따른 상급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늑대 소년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실화이지 않습니까? 어떤 부모가 밀림에서 자녀를 잃어버렸는데 신기하게도 그 아이를 늑대들이 키웠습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그 아이를 발견하고 인간 세계로 돌아왔지만 온전한 사람으로 돌아오지 못했다라는 것이 교육학에서 발견한 어떤 논문들입니다.
자녀를 교육할 때는 적절한 시기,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이 축복에 대해서 양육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책임이 되어져야 되고 소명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자녀를 키울 것인가 고민하면서 그동안 우리가 신앙교육을 계속 해왔는데 우리의 신앙교육 가운데서 우리가 놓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신앙교육에서 놓친 것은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 자신이 목회했던 교회 후임 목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탁월하고 똑똑하고 영적인 사람인데 그가 디모데를 후임 목사로 임명한 것은 디모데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자질로 준비된 사람이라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디모데를 잘 아십니까? 그의 스승은 바울이고 그의 어머니는 유니게고 그의 외조모는 로이스라는 것이 전부예요. 성경은 디모데에 대해서 많이 설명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디모데가 매우 괜찮은 사람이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의 무엇을 인정했느냐 하면 오늘 15절 말씀에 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어려서 이 단어는 유치원생이 아니에요. 한 7살 정도 되면 어리다고 했을 때 우리가 παιδίον이라는 헬라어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보면 브레포스라고 해서 영유아 때부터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자신의 에베소 교회 후임 목사로 선정한 가장 큰 이유는 그는 영유아 때부터 성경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 보면 우리 부모님들이 예배를 열심히 드리지만 성경의 내용에 대해서 별로 큰 의식을 가지지 않습니다. 자식들에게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미안해하지 않아요. 자식들에게 좋은 학원 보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미안해하고 자식들에게 많은 재산 물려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마음 아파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그게 우리 부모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을 가르쳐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미안해하지 아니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경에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부족해서 그렇고 그 말씀을 내가 온전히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다 그러면 성경을 분명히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또 왜 우리가 성경을 자녀들에게 가르쳐 쳐야 하냐면 그것은 인생의 통찰력 때문입니다. 요즘 미국의 이 관세 정책 때문에 전 세계가 경제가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 금을 사야 됩니까? 금을 팔아야 됩니까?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지금의 경제적인 이 상황에 대해서 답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은 경제부총리감이 아니고 아마 대통령으로도 충분히 그 자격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코로나 때 우리가 새로운 경험을 한 게 있어요. 열심히 사는 것보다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코로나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망한 게 아니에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통찰력이 좋은 사람은 큰 돈을 벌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상황을 파악하려고 하면 안목이 있어야 되거든요. 상황을 읽는 안목이 없으면 시대의 흐름에 대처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대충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안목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 안목을 가질 수 있을까요? 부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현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전체와 본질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물론 공부를 시켜야 됩니다. 세상의 학문들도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데 그 공부와 함께 더불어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반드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면 그의 인생 가운데 창의력이 부어지지 않습니다. 이 창의력과 통찰력은 하나님이 부어주는 겁니다. 다윗에게 사무엘이 기름을 붓기 전과 기름을 붓고 난 다음에 달라졌어요. 성경에 보면 이 기름 부으심은 하나님의 어떤 창의력, 통찰력 이런 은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암기해서 공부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창의력의 시대이지 않습니까? AI가 아무리 발전을 해도 창의력이 없는 사람에게 AI는 특별한 의미가 없어요. 그냥 검색 기능 정도 해주는 거예요. 창의력이 없는 사람에게 최첨단 AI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창의력 하면 대표적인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구글의 창업자, 페이스북의 창업자, 스타벅스의 창업자들은 다 유대인들이에요. 같은 시스템 안에서 그렇게 창의적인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들의 원동력이 어디서 왔느냐? 전 세계를 움직이는 유대인들은 그들의 창의성은 그들의 교육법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부러워하는 유대인 교육법이 어떤 것이냐면 13살 때까지는 모세 오경 중에 특히 레위기를 중심으로 이 탈무드를 가르칩니다. 그것만 공부하게 해요. 그리고 중학교에 올라가면 그때 국영수를 배우는데 오전에는 성경과 탈무드를 배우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지고 오후에 한 3시간 정도만 국영수를 공부하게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자녀는 어떤 개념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긴 귀한 선물인데 남자는 13살, 여자는 12살이 될 그 성인식을 하기 전까지 온전한 유대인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돌려주어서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사람으로 교육해야 된다는 사명감이 있어요. 그래서 13세 이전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들을 교육합니다. 여러분, 아라비아 숫자가 보면 0, 1, 2, 3, 4, 5, 6, 7, 8, 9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0이라는 숫자가 3개가 모였던 5개가 모였던 100개가 모였던 그 앞에 1이 없으면 다 0이에요. 0은 2개 모여도 0이고 3개 모여도 0입니다. 처음 듣는 것처럼 보지 마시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1이 붙으면 100이 될 수도 있고 1000이 될 수도 있고 만이 될 수도 있고 10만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도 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나에게 1로 되어지지 아니하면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하는 빵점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의력은 이와 같습니다. 태교가 중요하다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태중에 있을 때 음식도 조심해서 먹고 음악도 좋은 거 듣고 행동거지 뭐 말도 다 조심합니다. 근데 출산하고 난 다음에 자녀를 양육할 때 자기도 힘들고 아이도 힘들다는 이유로 예배에 나오지 않는 우리 영아부 부모님들이 많은데 그 창조주로부터 멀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성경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가르쳐야 된다. 아이들이 못 알아듣는 것 같지만 다 알아듣습니다. 교육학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유치원에 가기 전에 아이의 인생의 85%는 집에서 결정되어진다고 했어요. 유아 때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부으시는 창의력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에 참 아쉬운 점이 무엇이냐면 자녀들에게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이 신앙교육의 아쉬운 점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신앙교육에 놓친 것이 무엇이냐면 부모가 성경 교사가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부모가 성경 교사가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그냥 성장했으면 그는 이방인이나 헬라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이유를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어떤 사람입니까? 헬라인이었습니다. 디모데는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 때문에 헬라적 사고방식의 이방인으로 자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신앙으로 잘 양육되어진 이유가 뭐냐면 그의 어머니와 외조모가 그를 성경으로 잘 공부시켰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를 사도행전 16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무엇을 받는 자입니까? 칭찬받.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 담임 목사로 임명받기 이전부터 그는 공동체에서 신앙적으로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그가 이렇게 칭찬받는 그리스도 될 수 있던 이유가 뭐냐면 그에게 성경을 가르쳐줬던 부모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디모데의 마음 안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는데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자, 어머니와 외조모에 있던 그 믿음이 누구에게? 내 속에 있는 줄로 확신하노라. 할렐루야. 이 디모데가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게 되어진 것은 그의 외조모와 그의 어머니의 신앙이 그대로 잘 대물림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이방인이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신앙을 붙들 수 있었을까요? 어머니와 할머니가 성경 교사의 역할을 잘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치학회에서는 1980년도부터 지금까지 주기적으로 하는 설문조사가 있는데 미 합중국에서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누구냐라고 설문조사하면 등수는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이 세 명은 변함이 없어요. 건국의 아버지였던 조지 워싱턴, 미국 경제 문제를 해결했던 루즈벨트, 그리고 노예 해방했던 에이브람 링컨입니다. 조지 워싱턴이나 루즈벨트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앙적으로 적용할 부분들이 약합니다만은 링컨은 좀 다릅니다. 링컨은 미합중국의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지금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천사 같은 어머니가 나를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러면 링컨의 어머니가 링컨을 꽤 오래 교육 잘 시킨 것 같습니까? 링컨의 어머니는 34살 때 이 세상을 떠났고 그때 링컨의 나이가 9살이었습니다. 그때 유언하기를 나는 너를 떠나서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나는 너가 착한 소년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또 내 아버지에게도 친절할 것을 안다. 내가 너에게 가르친 대로 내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잘 지키기를 바란다. 이때 이 계명은 10계명이었습니다. 링컨이 먼 훗날 미합중국의 대통령이 되었고 그의 어머니가 물려준 그 작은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대통령으로 선서를 했어요. 그리고 선서 다음에 사람들에게 그 낡은 작은 성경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성경이 바로 저희 어머니가 물려준 성경책입니다. 이 성경책으로 말미암아 대통령 자리에 서게 되어졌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대로 이 나라를 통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했습니다. 이 말 때문에 훗날 루즈벨트는 링컨을 평가하기를 성경책 한 권으로 만들어진 대통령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 링컨은 그의 어머니의 성경 교육을 통하여서 만들어진 대통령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디모데에게 바울이 자신이 목회해야 될 후임 목사이지 않습니까? 많은 것을 이렇게 교훈하는 것이 있습니다. 3장 1절에 보면 그 교훈이 13절까지 나오는데, 자, 1절과 2절만 읽어보면, 자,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자, 그때 말세라고 했어요. 목회하는 게 쉽지 않댔습니다. 여러분 지금 2000년이 흘렀는데 우리 역시 삶을 살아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비슷해요. 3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2절만 읽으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개인주의적이죠. 돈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3절에 보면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 그 당시 목회 현장이 그렇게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너가 이 에베소 교회를 섬겨야 되느냐? 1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 신앙의 부모에게 배운 대로 교회에서 사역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어머니와 너희 외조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에이브람 링컨은 세속적으로 공부를 많이 못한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그가 그 온 미국 사회에서 이제 순회 교사라고 해서 교사들이 돌아오면서 공부를 시켰는데 순회 교사를 만나서 공부한 게 딱 18개월이었어요. 그게 공교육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링컨은 세속적인 세상의 공교육을 많이 공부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시대의 흐름에 휘둘리지 아니하는 신념 있는 지도자로 미국에서 노예 해방을 하는 큰 일을 했습니다. 그 신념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 그는 성경에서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9살 때까지 특별히 십계명을 많이 열심히 가르쳐줬는데, 여러분 십계명을 가르쳐준다는 것은 십계명을 외우라는 것이 아니에요. 십계명이 무슨 의미인지 어머니에게 배웠다. 십계명을 알려고 하면 성경 전체를 알아야 되고, 십계명을 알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걸 알게 되어집니다. 나 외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면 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 안식일은 지금의 주일의 개념이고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가인의 예배를 하지 않도록 아벨의 예배를 할 수도 여러분 가르쳐야 됩니다. 아벨은 왜 하나님이 그 열납되어진 예배를 받으셨느냐 하면 그는 예배 때마다 첫 새끼를 드렸어요. 우선순위가 분명했어요. 지금 한국 교회에서 십일조 생활을 분명히 하시는 분은 30% 정도밖에 안 되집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돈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의 문제인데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은 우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가인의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혹시 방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냥 교회 다녀라, 교회 빠지지 마라.
그 얘기만 하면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에게 성경 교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인이 되어졌을 때는 말씀을 잘 양육되어서 하나님이 반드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으로 돌려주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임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말씀을 모르는데 자녀에게 무슨 성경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 부모는 성경도 안 가르치지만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자녀들을 위해서 절박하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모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웠지만 자녀들 이름 불러가며 절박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나라가 이만큼 사는 거예요. 근데 지금 경제적으로 좀 성장했다고 또 돈 좀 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한 것처럼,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의 신앙 교육은 전도사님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전도사님들 신학대학원 다니면서 자기 공부하는 것도 바빠요. 근데 어떻게 학생들 공부를 신앙의 공부를 책임질 수 있습니까? 매일 다니는 공교육에서도 보면 자녀들의 그 인격 형성에 도움이 안 된다고 공교육이 무너졌다고 교육계도 머리 아파합니다. 근데 일주일에 단 한 시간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 그 예배 시간에도 머리를 쳐박고 있는데 어떻게 신앙을 다 터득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확률적으로 불가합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시간 와서 앉아있다고 간다고 해서 신앙으로 자란다, 그럴 수가 없어요. 어제도 학습 입교 문답해보면 집에서 신앙교육이 잘 된 아이는 목사만큼 잘 알고 있어요, 교리를. 근데 답을 못하는 친구가 너무 많아요. 이게 신앙교육이 전혀 안 되어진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1차, 2차, 3차 공부시킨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학교는 신앙교육을 전혀 받을 수 없는 불신자들의 그 가정에서 나오는 친구들에게 전력 투구하는 거예요. 부모가 신앙이 없으니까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그들이 신앙에 지탱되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교회 학교가 있는 거고요. 그러나 믿음의 부모가 있는 아이들은 왜 교회 학교에서 성경을 배워야 됩니까? 믿음의 부모에 의해서 가정에서 성경을 배우고 교회는 와서 복습하는 장소예요. 여러분, 저는 성경 목록가, 혹시 여러분 성경 목록가 아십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저희가 어머니한테 배웠습니다. 교회에서 배우지 않았어요. 12제자의 이름 어머니한테 배웠고요. 여러분, 시편 1편을 초등학교 3학년 때 외웠는데 교회에서는 중학교 1학년 때 암송대회를 했었습니다. 성경 읽고 싶어서 읽은 게 아니에요. 하루에 석장 안 읽으면 밥을 안 주니까 생존의 문제로 어쩔 수 없이 그냥 읽었던 거예요. 십일조 목사님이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저희 어머님이 가르쳐줘. 십일조 해야 된다. 부모 공경 저희 어머니에게 배웠습니다. 제가 농촌교회 담임 목사가 딱 되었을 때 대형교회 부목보다 사례는 적게 받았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 전화 와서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이제 담임 목사가 되었으니까 십일조를 부모에게도 하라는 겁니다.
저는 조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이게 뭐 대형교회 목사면 가능한데 이 시골교회 목사에게 10의 2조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 어머니 뭐라 말하냐면 최 목사님 복 받으라고 제가 말하는 겁니다. 그럼 저한테 11조 받아가고 당신 교회 담임 목사님 도서비 드리더라고. 물론 저는 그 모습 보면 조금 이해는 안 됐지만 여러분, 자녀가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왜 우리가 신앙교육을 하지 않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부터 성경 말씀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신앙교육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교회 올해 표어가 말씀으로 세대와 세대를 이어가는 교회인데 제가 이거 연구표어로 삼으려고 합니다. 정말 말씀과 말씀으로 이 세대를 이어갈 수 있을까? 걱정이에요. 미래 세대보다는 여러분들이 걱정입니다. 여러 부모님들이 말씀으로 세대를 이어가고자 하는 각오가 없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전달 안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에게 물려줄 것이 무엇입니까? 물려줄 만한 것이 여러분에게 많이 있습니까? 물려줄 게 많이 있어도 말입니다. 그 자녀가 그것을 지켜낸다는 보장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물려주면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교육에서 아쉬웠던 게 뭐냐면 부모가 성경교사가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부모로서 성경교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신앙교육에서 놓친 것은 성경의 유익함을 가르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들레헴교회 성도 여러분, 성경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유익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바울이 그의 영적인 자녀 디모데에게 정말 물려주고 싶은 것이 무엇이었느냐? 자, 자신이 목회했던 에베소 교회 후임 목사예요. 그러면 무엇을 물려주고 싶었겠어요? 제자 훈련은 이렇게 해야 된다. 선교는 이렇게 해야 된다. 미래 세대는 이렇게 해야 되고, 성도 관리는 이렇게 해야 되고, 행축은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방법론을 가르쳐주고 싶었을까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경의 유익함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6절 보십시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뭐하다고요? 유익하다 했어요. 자, 왜 바울이 길게 설명하느냐? 성경이 유익한 이유가 17절에 나와요. 자, 17절 같이 읽어보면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퍼펙트, 완전하단 말이 아니고 성숙하게 한다. 성숙하게 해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성경의 유익한 점이라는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했던 가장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노예 해방입니다. 노예 해방에 대해서 링컨은 언제부터 생각을 했을까요? 그가 정치하면서 그가 어릴 적에 다녔던 교회는 그 당시 유럽 교회와 달랐습니다. 더 높은 도덕적 기준과 보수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회 다니면 술 마시면 안 되고요.
다 그 당시 다 허락되었던 댄스 파티도 가면 안 되어졌습니다. 굉장히 엄격한 교회였고 특이하게 이 교회는 노예 제도를 반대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링컨은 어린 시절부터 노예 제도는 당연히 없어져야 된다 신앙의 신념을 가지고 자랐습니다. 여러분, 그가 정치를 하기 위해서 노예 해방을 부르짖은 게 아니에요. 또한 링컨이 성장하는 그 과정 가운데 보면 환경이 쉽지 않았습니다. 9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 직업이 여러 가지였어요. 노동자, 벌목꾼, 가게 점원, 우체국장, 토지 측량사, 육군 대위로 전쟁에 참여하게 됐고요. 링컨이 키가 1m 90 정도 되어지는데 먹고 살기 위해서 프로레슬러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에 챔피언도 하기도 했고요. 정식 법률 교육 한 번도 받아보지 않았지만 독학으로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했는데, 여러분, 링컨이 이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왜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성경의 유익 때문이에요. 성경의 유익이 뭐냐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성숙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태도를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 우리 자녀들이 살아야 이 미래 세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자꾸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제는 커피도 라면도 기본적인 요리도 로봇이 하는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지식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챗GPT에게 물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지식 다 설명해 손바닥에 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술로 성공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이 모든 기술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한때 지식이 많으면 성공했고 기술이 뛰어나면 성공했지만 지금 이 시대는 그렇지 않아요. 인문과학자들이 뭐라 말하냐, 이런 지식과 기술이 인공지능으로 다 대체되어지는 시대에 사람이 성공하려고 하면 제일 중요한 인간관계에서 성숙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실력보다 중요한 게 이 태도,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이 태도가 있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이 이 인문학자들의 평가입니다. 기독교의 신비가 있죠. 기독교 신비가 뭔지 아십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을 성숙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완전하단 말이 아니에요. 매일매일 그의 삶을 성숙시켜 줍니다. 성경에서 가장 큰 유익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하는 그런 태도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실력이 있지만 성숙하지 못하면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칼이 요리사의 손에 있는 것과 의사의 손에 있는 것과 강도의 손에 있는 것, 그 결과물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시대는 성공하지 못하는 것은 실력 때문이 아니에요. 태도 때문입니다. 링컨은 1865년 4월 14일 날 포드 극장에서 연극을 보다가 존 윌크스 부스에게 암살당합니다. 여러분, 존 윌크스 부스가 어떤 사람이냐면 미국의 유명한 배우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정말 더 유명한 배우, 셰익스피어에 나오는 모든 역할을 완전히 소화할 수 있는 유명한 배우였고, 그의 형님은 또 유명한 배우였어요. 햄릿 역할을 정말 잘 퍼펙트하게는 유명한 배우였는데 아버지와 형님에 비해서는 존 윌크스 부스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근데 집안에서 갈등이 뭐냐면 형님과 아버지는 링컨의 노예 해방 제도를 지지했는데 자신은 남부의 그 노예 제도를 지지했어요. 그 집안의 그 갈등 가운데 형에 대한 열등감이 있는데 아버지에 대한 열등감이 있는데 그 그늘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방법만을 가지고 이름을 남기려고 하다가 그 했던 방법이 뭐냐면 에이브람 링컨을 암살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 윌크스 부스가 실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결국 그의 인생 가운데 선한 일을 행할 만한 태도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망한 인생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 여러분, 자녀 양육은 다 누구 장담할 수 없습니다. 어렵고 힘든 것 맞습니다. 저도 그걸 경험하고 있는데 우리가 자녀 양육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자녀를 위해서 영적 걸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자녀를 양육하고 계신 분들은 자녀들에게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려고 애쓰시고, 부모가 성경 교사가 되시고 성경이 자녀의 인생 가운데 유익하다는 사실을 믿고 그들에게 말씀으로 권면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부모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